할렐루야. 오늘은 벌써 토요일이네요. 너무너무 빨리 갑니다. 정말 이제 본격적인 환절기가 되어지고 어, 저녁으로는 좀 쌀쌀하고 낮에는 아직도 따끈따끈한 그런 더위가 있습니다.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건강관리에 특별하게 유의하시고 내일 또 거룩한 주일날 이렇게 우리 모든 성도들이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. 오늘 말씀은 전도서 제삼 장 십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. 내가 해 아래서 보건대 재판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고 정의를 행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도다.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의인과 악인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니 이는 모든 소망하는 일과 모든 행사에 때가 있음이라 하였으며. 자, 솔로몬은 자기가 권력을 가지고 왕으로서 나라를 다스리고 통치했겠지요. 물론 솔로몬 혼자 한 것이 아니고 그 밑에 많은 이제 관리를 거느리고 그들이 의해 가지고 다스리고 통치 안 했겠습니까? 그래서 솔로몬이 가만히 볼 때에 아하, 참 이 세상에 재판하는 것도 여전히 거기에도 악이 있고 가장 공평해야 될 이 법정에도 거기에는 이렇게 사적으로 악을 자행하는 그런 탐관 오리들이 옛날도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리고 정의를 행해야 될 그곳에도 역시 악이 있다. 그래서 유명한 신학자 바뱅크가 이 세상을 바라보니 정말로 신성해야 될 법정에도 불의가 있고 이렇게 정의로 있을 곳에도 이렇게 불의가 있는 걸 보니 반드시 필연코 하나님의 그 공의의 심판이 필연코 있어야 된다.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어, 우리가 사는 세상 지금 뭐 나라를 다스린 자나 그 권력을 빼앗으려고 하는 자들이나 전부 보면 거기서 거기입니다. 어, 이번에 대장동 사건을 보니까 뭐 오만 인간 군상들이 거기에 다 몰려가지고 온 세상의 권력과 힘 있는 자들이 결탁해가지고 무수한 사람들이 피눈물 흘리게 만든 그 현장 우리는 목격하고 있습니다. 도저히 상식적으로 납득할 수 없는 일들이 이 세상에 발생하는 것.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정의롭지 못하고 공의롭지 못하고 아마 거기에 있는 땅들은 원래 가지고 소유자들은 막 이렇게 수용하니까 싼 값에 아마 수용된 것 같고, 거기에 서민들 집 없는 사람 집을 하나 생전에 한 번밖에 없는 집 마련하는 사람들은 그냥 비싼 집을 또 이렇게 사게 된 그 모든 원인이 바로 이런 곳에 있다는 것을 이번에 적나라하게 우리가 알게 됩니다. 정말 언제나 힘들고 어려운 것은 서민들, 힘없는 사람들, 절대적인 권력과 소수의 힘 있는 자들이 해가지고 언제나 약자들은 거기에 그들의 밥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요즘 와서 많이 받게 됩니다. 때 맞춰가지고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는 오징어 게임 아닙니까? 그 오징어 감 뭔가 했더니 제가 어릴 때도 역시 그, 그걸 수루메 게임이라 그랬습니다. 네, 수루메 그 집게를 놔놓고 오징어 집게를 놔놓고 거기에서 학교, 학교 가서 아침에 꼭 그런 게임을 한번 하고 그런 교실에 들어갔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.
결국 인생이 이와 같이 게임이고 도박이고 일생을 그렇게 살아가는데 결과적으로 그 모든 것을 최종적으로는 배후에서 컨트롤하고 지배하는 세력이 검은 세력이 의해 가지고 그 나머지 세력들은 그냥 정말로 민초들은 힘없는 자들은 속수무책으로 절대 권력과 힘 앞에 그냥 무기력하게 이렇게 소멸돼가는 그런 모습을 드라마를 통해서 이 시대를 보여주는, 아마 이거는 전 세계적 현상인 것 같습니다. 왜 이러냐? 약육강식, 정글보다 더 험악하고 살벌한 이 절대적인 시장 만능주의, 황금 만능주의, 자본주의가 낳은 이 시대의 가장 큰 폐해입니다. 극소수의 사람들이 전 지구의 부를 절대적으로 가지고 그 나머지는 거기에 그냥 사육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. 정말 그리스도께서 왕이 되셔가지고 통치하고 다시는 그날이 가야만이 공의가 있고 정의가 있는 것이지, 이 세상에는 뭐 권력이 바뀌고 이 정권이 바뀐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꿈꾸는 그런 날은 오지 않습니다. 이런 현상을 볼 때 우리는 정말로 그 초대교회가 그랬던 것처럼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, 공의롭지 못한 정의롭지 못한 이 세상에 주님 빨리 오시옵소서. 그 외에는 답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이 성경에 솔로몬이라고 하는 인물이 다스린 그 나라에도 온갖 가지 비리와 부정과 불의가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이렇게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 마음, 다음 절에 보니까 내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의인과 악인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니 이 모든 소망한 일이 모든 행사가 때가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이런 현상을 바라볼 때에 결국에는 하나님의 절대 공의 앞에 인간들이 심판받을 그날이 필연코 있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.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, 그 외에는 달리 소망이 없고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그들은 마라나타, 그렇게 주님 오신다, 그 소망 속에 그렇게 살았던 것입니다. 오늘도 우리는 부질없는 이 세상 현상을 바라보고 일희일비하고 스트레스 받고 그렇게 할 것이 아니고 이 세상은 어렵고 그런 세상이다. 다니엘서에 보면 성경에 보면 세상을 지배했던 제국들을 좀 짐승으로 표현했습니다. 사자로, 표범으로, 뭐 곰으로, 뭐 이렇게 저렇게, 그 뭡니까? 아주 사납고 어, 본능으로 그냥 지배하고 그렇게 하는 짐승과 같은 세상이 바로 그 옛날 지금이나 이 세상 하나님 없는 세상은 똑같다는 이 세상의 원리를 우리는 잘 보게 됩니다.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더욱더 영원하신 살아계신 우리의 소망 주님을 바라보며 예수 우리 왕 빨리 오셔서 이 나라를, 이 세상을 주님이 다스려 주옵소서, 그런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. 살아계신 하나님, 오늘도 은혜 가운데 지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. 오늘도 약한 세상을 우리가 믿음으로 선한 싸움에 승리하게 하시고 불의한 이 세상 속에서 언제나 절대 공의로우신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그 통치를 기다리며 주님의 다스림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
예, 참 그렇습니다. 이 세상을 결단코 우리가 소망하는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. 그저 우리는 그저 하나님 말씀대로 저 우리가 힘없고 연약하지만은 그러나 우리 하나님 주신 양심을 따라서 내가 그렇게 선하게 살아가는 그것이 바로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대망하는 성도의 삶일 것입니다.